많은 전문가들은 나르시시스트와 엮이면 반드시 멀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부모라도 예외 없이 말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이들은 자기 성찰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어린 시절부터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고 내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고 그것을 고치기 위해 노력해본 경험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부모의 따뜻한 사랑과 관심 속에서 자란 사람들은 절대 나르시시스트가 될 수가 없습니다. 상대에게 상처 주려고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임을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벌이지 않습니다. 벌였다 하더라도 반성하고 고치고 변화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나르시시스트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와의 부정적인 경험들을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이 겪었고 그로 인해 자존감이 매우 낮아지고 불안정한 심리 상태를 가진 채로 어른이 됩니다. 그래서 이들은 늘 불안하고 초조하고 우울하고 적대적인 감정을 끌어안고 삽니다. 나르시시스트도 어찌 보면 단순히 생존 본능에 의해 방어 기제를 쓰며 살아갔던 것뿐입니다. 보호받지 못했고 나약한 자신을 지켜야 하는 사람은 자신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상대에게 자신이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양심이 없는 이들과는 멀어지는 것이 정답임을 항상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